이강인 선수가 한국 시간으로 지난 칠월 이십이일 역사적인 피에스지 프리시즌 데뷔 경기를 치렀습니다. 이날 이강인은 첫 경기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동료들과의 찰떡 호흡을 보여주며 팬들로 하여금 피에스지에서의 선수 생활을 기대하게 하기 충분했습니다. 이런 선수들과 전용기 타면 어떤 기분일까? 이강인은 이날 리그앙 승격팀인 르아브르와의 친선 경기에서 오른쪽 공격수 자리에 위치하여 측면에서는 하키미와의 호흡을 보여주며 미친 탈압박과 볼 관리를 하며 동료들에게 패스를 해주었고, 종종 중앙으로 이동하며 가짜 구 번 역할을 하였던 아센시오와의 호흡을 맞추었다. 경기를 시청하던 피에스지 팬들은 이강인의 플레이를 보며 삼십 분 만에 이미 메시보다 낫다는 걸 보여주었다는 반응들을 올려 이강인이 메시가 떠난 자리를 충분히 채워줄 것이라는 기대를 보여주었다. 이강인의 활약을 지켜본 중국인들은 파리 이강인, 뮌헨 김민재, 토트넘 손흥민까지 이런 명문 클럽에서 뛰는 선수들이 있어 한국 축구팬들은 주말에 진짜 행복하겠네. 도대체 왜 자꾸 한국에서만 이렇게 잘하는 선수들이 나오는 건데? 라는 반응도 보였고, 여러분 너무 급하게 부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우리에게 기회가 많이 남아있거든요. 왜 우리 중국 선수들은 계약하지 않는 거죠? 우리 선수들 몸값이 너무 비싸서 그런 건가요? 라는 아직도 정신 못 차리는 반응들도 있었다. 전반 사십 분이 넘은 시점에 갑자기 햄스트링을 부여 잡으며 교체 퇴장해 엔리케 감독과 팬들의 마음을 철렁하게 했지만 일본부터 시작하는 아시아 투어 비행기에 탑승한 사진이 공개되며 부상이 심각하지 않은 것으로 짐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